시처럼 마음처럼 그리움처럼. 낭송 김주영 작가. 코드쿤스트가 자존감과 멘탈이 유독 강한 진짜 이유. 화내서 바뀔 일이면 화를 내지. 네 뜻대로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럼 화 안 나? 사람들이 내가 잘 웃고 긍정적이더라도 뜻대로 안 될 땐 화내지 않냐고 물어봐. 그런데 일이 아무리 나쁘게 흘러가도 절대 화가 안 나. 얼마 전에 촬영장에 도착했는데 직원이 헐레벌떡 와서는 큰일 났다는 거야. 보니까 촬영 소품인 거울이 와장창 깨졌더라고. 그래도 화가 안 나던데? 만약에 화를 내서 깨진 거울이 다시 붙는다면 화를 내겠어. 그런데 그렇게 안 되잖아. 어떤 일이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갔을 때 화를 내서 되돌릴 수만 있다면 아마 수도 없이 화냈을 거야. 하지만 인생은 그런 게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되게 긍정적이야. 내가 내 스스로 머릿속에서 만들어내는 것 같아. 녹화하다 보면 오늘 좀 재밌는 게 덜하네 싶을 때가 종종 있어. 그럼 나는 내 기준대로 웃을 만한 요소를 찾아. 예를 들어 현무형의 우스꽝스러운 옷을 본다던가 그런 식으로 웃을 일이 없더라도 내 머릿속에서 스스로 웃음거리들을 만들어. 그러다 보면 매일매일 웃게 되고 화날 일은 없어. 그런데 나는 잘 보면 다 웃겨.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아도 절대 화내지 않고 웃을 일이 없다면 스스로 웃을 거리를 찾기 위해 노력한다는 코드쿤스트 씨를 보니 기분을 이겨내는 태도가 내 삶을 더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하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백 년 전 역사상 최고의 철학가 괴테가 남긴 이 말이 떠올랐죠.
너는 왜 자꾸 멀리 가려고 하느냐? 보아라. 좋은 것은 가까이 있나니. 네가 바라볼 줄만 안다면 행복은 언제나 여기에 있나니. 괴테는 말합니다. 늘 자신에게 분노하고 화를 낸다면 나는 나의 주인이 될 수 없으며 삶을 주도하고 싶다면 기분을 제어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이죠. 그러면서 괴테는 시 한 편을 써내려갔습니다. 당신은 대체 어디까지 헛되이 헤맬 생각인가요? 부디 여길 보세요. 좋은 것은 언제나 당신 가까이에 있습니다. 행복은 언제나 그대 눈앞에 있으니 이제는 그걸 붙잡는 방법만 배우면 됩니다. 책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에 수록된 시 중에서 삶의 고통과 슬픔은 자신을 괴롭게 만드는 사람만 골라서 찾아갑니다. 그래서 불행한 일이 자꾸 찾아오는 사람은 평생 힘든 하루를 반복하며 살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마음으로 바라보면 뭐든 좋게 보입니다. 인생과 나를 둘러싼 모든 환경은 내가 바라보는 시선이 결정하죠. 나를 바꿀 수 있는 건 오직 나 자신입니다. 일 장 고난이 있을 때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는다. 태도. 이 장 무례하고 냉혹한 시대를 차분하게 건너는 법. 관계. 삼 장 너의 지성이 곧 너의 세계를 의미한다. 지성. 사 장 수많은 사람 중에서 나를 구분해주는 것. 기품. 오 장 청계의 눈과 심장으로 세상을 탐구하는 일. 사색. 가장 지혜로운 인생은 나라는 존재와 잘 어울려서 사는 것입니다. 그저 오늘 이 순간을 잘 살고 가장 근사한 행복을 얻고 싶다면 나에게 괴테의 문장을 선물하세요. 지금껏 헤매왔던 힘들었던 순간들을 훌훌 털어낼 희망이 차오를 것입니다.
나는 시를 만든 것이 아니다. 시가 나를 만든 것이다. 괴테. 백이십만 독자의 인문학 멘토 김종원 작가님이 전하는 눈부시게 찬란하고 뭉클한 괴테의 문장들. 김종원 작가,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